십일월 이십일 화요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매주 넷째 주 금요일 미국 현지에서 열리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한국에서는 오는 이십사일부터 각종 제품의 할인 판매가 시작됩니다. 일본 닛산 자동차의 카를로스 곤 회장이 회사 공금 유용 등의 혐의로 일본 검찰에 체포됐습니다. 곤 회장은 프랑스 르노의 회장도 겸하고 있어 세계 자동차 업계의 파장이 예상됩니다. 네덜란드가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에이 일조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독일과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네덜란드는 프랑스와 승점이 같지만 극적인 무승부로 파이널에 진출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주경제 정치경제부 김태균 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주경제 일면에서 골라주신 기사 어떤 내용인가요?
중국에서 한국뿐만이 아니라 미국까지 포함된 반도체 전 세계 일, 이, 일 위, 이 위, 삼 위 업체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가격 담합을 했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어, 이것을 뭐 제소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네. 음. 한국의 반도체 하면 뭐 양대산맥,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빼놓을 수가 없는데 중국이 갑자기 이렇게 견제를 하는 이유가 뭔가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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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중국이 그 최근에 이제 반도체 굴기를 선언했거든요.
네네.
이 반도체 굴기의 주요 내용이 뭐냐면 반도체 업계에서 이제 한국을 따라잡아야 되겠다, 뛰어넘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우리를 좀 상상하기 어려운 금액인데 백칠십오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백칠십오 원이요?
네, 백칠십조 원.
어머.
백칠십조 원. 어마어마한 거죠.
네, 상당한 금액인데.
예. 근데 그렇게 투자를 하겠다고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삼 분기를 보면 삼성전자와 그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네.
여기서 생산하는 D램 반도체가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점유했고요.
네네. 음.
그리고 올해를 놓고 보면 중국의 수출이 육백억 달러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그 아직도 여전히 중국은 그 한국의 반도체를 따라가기 어려운 입장이라는 거죠.
네. 음.
소위 말해서 이제 D램 반도체라고 하는데 뭐 따로 기술적인 용어를 떠나서 이거는 진입장벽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기술 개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네.
그래, 그리고 이것은 그 피, 주로 이제 컴퓨터, 주 전원장치로 많이 쓰이고요.
음.
또 이제 낸드 플래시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좀 기술 장벽이 거의 없어서 어, 누구나 이제 기술 개발에 뛰어들 수 있고, 이게 또 유망한 분야가 앞으로 스마트폰에 많이 쓰이는데요.
네. 네.
에이아이라든가 아이오티 이런 사 차 산업 시대에 맞아서 요 낸드 플래시가 많이 쓰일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요.
음. 음.
이 시장을 중국이 가만 놔둘 리가 없죠.
네.
과거에도 한국의 그 엘시디 티비 아시죠?
네, 네.
엘시디 분야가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전 세계 일 위를 휩쓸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중국이 그걸 따라잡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 시장을 중국이 차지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D램 시장을 보니까 기술 격차가 너무 벌어져서 이건 지금 당장 따라잡기는 어렵다 라고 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음. 네.
일단 발목을 잡자. 자, 그렇죠.
시간을 좀 벌자. 음.
자기들이 연구 개발을 할 수 있고 기술 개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을 좀 벌자는 차원인 것으로 좀 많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이제 낸드플래시 쪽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술 장벽이 낮기 때문에 실제 중국의 반도체 기업 하나가 어, 이천이십 년에 지금 삼성이 개발하는 오 세대 낸드 플래시보다 앞서간 육 세대 낸드 플래시를 양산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음. 음. 네. 어. 아니, 근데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반도체에 굉장히 의지를 많이 하고 있는 국가잖아요.
네, 네, 네.
정말 그렇게 역전이 하나 둘 되다 보면 우리나라에도 타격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아, 그, 당연히 그 역전이 되면 큰일 나죠.
음. 네, 엄청 큰일 날 것 같아요.
예, 아주 큰일 납니다. 특히나 이제 반도체는 뭐, 그 산업의 그 쌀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분야고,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주기설이 있었어요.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컴퓨터 시장에서 반도체 교체기가 됐을 때, 이제 아무래도 거기 이제 컴퓨터 교체기가 될 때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주기에는 좀 그 성황을 이뤘지만, 다른 시기에는 그 시기가 지나면 또 이렇게 그, 그 꺾이고 그런 주기가 있었는데, 앞으로 시대는 그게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네. 그쵸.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 뭐 테, 테레비, 뭐 핸드폰, 심지어 자동차, 인공지능 이런 모든 곳에 반도체가 다 쓰이는 거죠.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올해 반도체 분야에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냈지만 작년 말, 작년 말까지만 해도 올해 반도체 주기에 따라서 꺾일 것이다라고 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오히려 올라갔죠. 그게 바로 그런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그런 새로운 시장이 열려, 열리기 때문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중국이 이 시장을 가만두겠습니까?
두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절대 우리나라도 뭐 삼성전자의 권오현 부회장도 최근에 책을 썼죠.
네.
초격차.
음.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격차를 만들어서 계속 세계를, 세계 시장을 리딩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한국 반도체 기업들 긴장은 늦추지 말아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